캄보디아에서 한국인을 대상으로 한 추가 납치 살인 사건이 금주 발생하며 대한민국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단순한 해외 범죄를 넘어 국가의 자존심과 국민 안전을 위협하는 사건으로 역사의 치욕으로 기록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일각에서는 범죄 행위를 저지른 이른바 육시여왕 같은 가해자를 왜 한국으로 데려오느냐며 납치된 피해자를 데려와야 하지 않느냐는 비판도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 정부는 범죄 피의자를 신속히 한국에 소환해야 더 이상의 피해를 막을 수 있다며 가해자에 대한 엄정한 처벌과 수사를 통해 추가 피해를 줄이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무엇보다 이재명 대통령을 비롯한 한국 정부는 캄보디아 정부의 미온적인 태도에 더 이상 좌시하지 않겠다는 강경한 의지를 천명했습니다. 한국은 공적 개발 원조죠. 이 오디에이 중단은 물론 이 필요하다면 군사작전 가능성까지 모든 카드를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압박에 나섰습니다. 심지어 국제사회에서도 UN 등 관련 기구가 이 문제에 관심을 보이며 공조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 갑작스런 국제 압력에 캄보디아 당국이 크게 당황한 분위기입니다. 이번 사건은 단발적인 불상사가 아니라 올해 들어 캄보디아에서 한국인을 노린 범죄가 폭증하고 있다는 점에서 심각합니다. 현재 캄보디아에 약 천여 명의 한국인이 체류 중인 것으로 추정되는데 올해 시월 초까지만 접수된 납치 감금 피해 신고가 삼백삼십 건에 달했습니다. 말 그대로 하루에 한 건 이상 한국인이 납치되거나 감금되고 있다는 충격적인 통계입니다. 이 더 큰 문제는 이처럼 참혹한 사태가 이어지는데도 정작 캄보디아 당국의 수사 협조 태도가 매우 실망스럽다는 것입니다. 한국 경찰이 국제형사경찰기구죠. 인터폴을 통해 지난주까지 약 스무 건의 공조수사를 요청했지만 캄보디아 측이 회신한 건수는 여섯 건에 불과했습니다. 요청 대비 응답률이 삼십 퍼센트도 안 되는 수준으로 한국 국민이 납치되고 목숨을 잃는 중대한 상황에서 이 보여준 이런 비협조적 행태는 한국 정부와 국민의 분노를 키웠습니다. 한국 경찰이 현지에서 협력하는 코리안 데스크 설치 제안마저 캄보디아 측이 거부했습니다. 해외 교민 보호에 효과적인 코리안 데스크는 이 필리핀과 베트남에서도 성과를 냈지만 캄보디아 고위층은 한국 경찰의 상주를 꺼려 사전에 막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때문에 캄보디아 당국이 뭔가 숨기는 것 아니냐는 불신만 커졌습니다. 결국 한국 정부는 어제 긴급 대책회의를 열고 캄보디아 내 한국인 대상 범죄에 대응하기 위한 태스크포스를 가동했습니다. 국가안보실장이 주재한 이 회의에서 논의된 핵심 방안들은 캄보디아 정부의 협조를 이끌어내기 위한 초강경 압박 카드들이었습니다. 그중 한국이 꺼내든 가장 강력한 압박 카드는 캄보디아에 대한 막대한 공적 개발 원조를 전면 재검토하거나 중단하는 방안입니다. 한국의 캄보디아 오디에이 예산은 올해만 사천삼백오십억 원으로 지원 대상국 가운데 단연 최대 규모인데 불과 작년 대비 두 배로 뛰었습니다. 협력 강화 명목으로 혈세를 퍼부었지만 정작 우리 국민 안전에는 아무 소용이 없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이렇게 쏟아부은 수천억 원의 원조 자금이 과연 제대로 쓰이고 있는지 의문이라는 점입니다. 캄보디아 정부와 범죄 조직 간 유착 의혹까지 제기되는 상황에서 한국이 보낸 오디에이 자금이 어디로 새어 나갔을지 모른다는 불신이 팽배합니다. 결국 우리 세금으로 조성된 거액이 캄보디아 국민의 삶 개선에는 쓰이지 않고 이 부패한 권력층이나 범죄 세력의 이익으로 전용된 것 아니냐는 의심입니다. 이런 배경에서 한국 정치권도 책임을 묻고 나섰습니다. 여권에서는 지난 몇 년간 수조 원대 오디에이를 퍼부었지만 돌아온 것은 국민 납치와 살해라는 참담한 결과뿐이라며 이전 정부의 무원칙한 오디에이 지원에 대해 국민 앞에 해명하고 사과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아울러 캄보디아 정부가 끝내 협조하지 않는다면 오디에이 지원 중단을 적극 검토해야 한다는 강경론도 제기되었습니다. 반면 일각에서는 오디에이 중단에 신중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일부 전문가와 관계자들은 오디에이는 캄보디아 정부가 아니라 현지 국민들의 삶을 돕는 인도적 지원이라며 이를 압박 수단으로 쓰는 것은 한국의 국격에 맞지 않고 자칫 무고한 주민에게 피해를 줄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즉 원조 중단 카드는 효과적이지만 인도주의적 가치와 실질적 파장 측면에서 딜레마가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한국이 지원하던 일부 오디에이 사업은 벌써 제동이 걸렸습니다. 캄보디아의 식수 공급, 식량 에너지 인프라 구축 등을 위한 한국의 과학기술 협력 사업 일부가 잠정 연기되었습니다. 심지어 UN 기구와 연계된 지원 분야까지 중단되면서 캄보디아에는 원조 공백에 대한 위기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사천억 원대에 이르는 한국의 오디에이는 캄보디아 입장에서 막대한 생명줄이기에 이 카드의 향방에 국제사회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등은 이번 사태를 계기로 범죄 조직의 암호화폐 자산을 추적해 대규모 압수를 단행하며 자금줄 재기에 나섰습니다. 이렇게 국제사회가 불법 자금원을 틀어막자 범죄 세력에 즉각 타격이 가해졌습니다. 한국에서도 결국 돈줄을 끊어야 한다라는 목소리가 커지는 이유입니다. 부패한 캄보디아 권력층의 검은 돈 통로가 차단되면 결국 캄보디아 정부도 협조하지 않을 수 없으리라는 분석입니다. 오디에이 카드와 함께 정치권에서 거론된 가장 극단적인 대응은 군사적 조치입니다. 일부 의원들은 우리 국민 생명을 지키기 위해 아덴만 여명 작전과 같은 특수부대 투입도 배제해선 안 된다며 군사, 외교, 정보 등 모든 수단을 동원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소말리아 해적에게 납치된 선원을 구출했던 아덴만 작전처럼 필요하다면 캄보디아에서도 군을 투입해 인질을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같은 군사 개입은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합니다. 소말리아 해역에서의 아덴만 작전과 달리 현재 납치 사건은 캄보디아 영토 내에서 벌어졌습니다. 상대국 동의 없이 군경이 들어가 작전하면 명백한 주권 침해입니다. 결국 캄보디아가 우리 특수부대 투입을 허락하지 않는 한 독자적인 군사행동은 실행할 수 없습니다. 게다가 범죄 조직이 중국계 세력과 긴밀히 연계된 점도 걸림돌입니다. 한국이 독자적으로 군사행동에 나섰다가 작전 중인 중국인이 희생되기라도 하면 중국이 이를 외교 문제로 삼아 거세게 반발할 가능성이 큽니다.
중국은 캄보디아 등 동남아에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어 자국 조직원들이 있는 현장에 다른 나라 군대가 들이닥치는 상황을 좌시하지 않을 것이란 지적이 나옵니다. 실제로 한국 정부 내에서도 군사카드 발언에 대해서는 신중론이 제기됩니다. 군사행동은 근본적으로 국제사회에서 정당성을 얻기 어렵고 자칫 역풍을 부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직접 캄보디아 현지를 방문하고 돌아온 여권 핵심 인사는 군사조치는 고려 대상이 아니다 라며 선을 그었습니다. 이처럼 한국 정부는 강경한 의지를 천명하면서도 현실적인 해법은 외교적 압박과 국제 공조에 방점을 찍고 있습니다. 이번 범죄의 배후에는 캄보디아 최고 권력층과 유착된 초국가적 사기 조직이 있습니다. 중국계 거물 이 프린스그룹의 천즈 회장은 현지에서 대규모 카지노와 불법 온라인 사기 센터를 운영하며 막대한 부를 축적했습니다. 그는 캄보디아 시민권까지 얻어 훈센 전 총리 등 최고위층과도 밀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들은 가짜 구인 광고로 한국을 비롯한 외국인 청년들을 유인한 뒤 감금과 폭행으로 협박해 온라인 사기를 저지르게 만든 것입니다. 특히 한국인은 돈이 된다며 한국인 납치에 더욱 공을 들였다고 합니다. 이 거대 범죄 카르텔에 대해 국제사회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정부는 프린스그룹과 천즈 회장을 초국가적 범죄 조직으로 지정하고 관련 기업 인물 백사십육 곳에 전방위 금융 제재를 가했습니다. 영국 역시 천즈 회장의 런던 소재 호화 부동산 등 약 수천억 원대 자산을 압류, 동결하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미국과 영국의 이 같은 초강력 제재에 캄보디아 정권은 적잖이 당황했습니다. 그러나 캄보디아가 한국의 경고를 가볍게 여긴 대가는 곧바로 현실로 돌아왔습니다. 제재 발표 직후 캄보디아에서는 금융 혼란이 빚어져 아침부터 프린스은행 앞에 예금 인출 행렬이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일부 지점은 현금이 바닥나 문을 걸어 잠그고 영업을 중단하는 사태까지 벌어졌습니다. 예금 지급이 막혀 은행 시스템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자 결국 캄보디아 중앙은행이 예금자 보호와 긴급 유동성 공급을 약속하며 부랴부랴 수습에 나섰습니다. 이처럼 군사작전과 같은 극단적 방법이 사실상 어려운 상황에서 한국이 취할 수 있는 현실적 반격 카드는 외교, 경제적 압박, 총동원입니다. 약 사천억 원 규모의 오디에이를 지렛대 삼아 국제공조를 강화하며 캄보디아 정부를 강하게 압박할 것입니다. 지원을 대폭 축소하거나 끊어버려 끝내 협조를 이끌어내겠다는 뜻입니다. 아울러 미국, 영국 등 우방의 제재와 국제공조를 활용해 범죄 조직에 대한 합동수사를 관철시킬 방침입니다. 이와 함께 한국 정부는 다가오는 국제회의에서도 이번 문제를 공론화할 태세입니다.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에이펙 정상회의 등 다자 무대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우리 국민 납치 사태를 언급하며 국제사회의 관심과 협력을 호소할 가능성도 거론됩니다. 강대국들의 공조를 끌어내 캄보디아 당국의 압력을 극대화하려는 전략입니다. 아울러 이번 사건은 국내 청년 일자리 부족의 어두운 현실도 드러냈습니다. 피해자들 상당수가 고수익 해외 취업을 미끼로 캄보디아에 갔다가 범죄 조직에 이용당한 청년들입니다.
국내에 좋은 일자리가 있었다면 애초에 그렇게 위험한 길을 선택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일자리 희망을 찾아 떠난 젊은이들이 타국에서 오히려 희생된 현실에 많은 국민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국가가 이러한 비극의 재발을 막기 위해 청년들에게 희망을 줄 근본 대책을 세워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하지만 지금 가장 시급한 과제는 하루빨리 캄보디아 정부의 협조를 이끌어내어 남은 피해자들을 구출하고 범죄자들을 처벌하는 것입니다. 범죄 조직은 이미 눈치를 챘는지 일부는 숨어들거나 미얀마, 라오스처럼 개입이 더 어려운 주변국으로 빠져나가고 있다는 전언도 있습니다. 시간과의 싸움인 만큼 이재명 대통령과 한국 정부는 국제사회의 지지와 제재를 지렛대로 최대한 신속히 사태 해결을 이루어내겠다는 각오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이러한 단호한 대응은 한국은 국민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결코 물러서지 않는다는 것을 이번 기회를 통해 전 세계에 강렬히 각인시키고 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